나는 대구를 치니까 생선 대구가 나오네.
근데 두 분 어디 가실 거예요?
아니 근데 우리가 어디 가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
<laughs> 이 근처에 대구 근대골목 있는 것 같아.
응?
여기 가면 우리가 그 보고 싶었던 그, 그, 저기 폭싹 속았수다 그 성당도 있고 그리고 뭐 어, 엄청 좋다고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한번 가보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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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또, 나도, 나도 보니까 저 팔공산도 나오네?
여기 가보. 오빠 팔공산 너무 힘들어. 아니 근데 그 다음 코스는 피디가, 피디가 준비하는 거 아닙니까?
맞아. 사람이 그럼 못 써.
어?
사람이 이래서 손님들 데리고 와서 그럼 쓰나?
자, 요 다음이 근대골목이거든요. 근대골목 가시죠. 자, 여기가 근대골목이에요.
어.
여기에 이제 우리가 보고자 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아, 가보자.
굉장히 설레. 응.
자, 보니까 뭐가, 어, 요쪽 길로 가볼까? 요, 요 새 길로.
헉, 어머, 태극기가 엄청 많네.
오.
와.
야.
아, 여기가 삼일 만세 운동길이네.
어. 어.
그래서 이렇게 태극기가 쫙 깔려 있었나 봐요.
아, 저, 저 보세요, 저 보세요.
오.
그 어플 있어, 어플. 대구 근대문화역사 어플. 어, 이거 나오, 나오는데?
와. 어, 나온다. 어, 어.
나오는데? 뭐, 유관순 누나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?
어머, 이 자리가 딱 나오는데.
어, 아, 김 피디 자기 옆에 유관순 누나 있어.
어, 맞아, 맞아.
야, 김 피디 자기 옆에 유관순 누나 있어. 아, 뭐다냐? 우리 감독님 옆에. 감독님 옆에 있잖아. 유관순 누나.
어.
대한독립 만세!
<laughs>
대한독립 만세! 만세! 만세 하라고! 예, 만세, 만세. <laughs> 자, 이러면서 우리가 이동합시다.
갑시다, 갑시다.
<laughs> 야.
자, 구십 계단. 아, 여기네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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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, 어.
아, 계산성당. 뭐, 그, 그렇게 뭐 옛날 건물이 오래됐다 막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데 그 드라마에서는 되게 좀 그 옛, 옛날처럼 느껴졌는데 지금 보면은 되게 멋있는데?
크게 보이고 그랬어. 어, 또. 아담.
옛날스러운 느낌 별로 없는데?
난 내가 보기엔 아담해. 너무 아담해.
아담해.
어.
어.
네, 안녕하세요. 커피 한 잔.
아니, 여기 결혼 상담해.
커피 한 잔이요? 네, 저희 결혼 상담도 해주고.
아, 이거 결혼 상담소요? 소망차고 뭐 소대차고 뭐.
사장님 강아지인데. 아니, 근데 강아지 사진 너무 예쁘게 잘 찍었다. 이거 어디서 찍은 거예요?
진짜 이거 이런 게 봤어요?
어.
아, 진짜 별스럽네.
그 아니죠, 아직.
여기 맛있는 다방집 있다는데 뭐.
어, 미도다방 유명해요.
아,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백 년이에요, 백 년.
아, 그래요? 이야.
쌍화탕 유명.
쌍화 다 먹어봤습니까?
네, 한복 입은 예쁜 어르신이 대기하고 있어.
아, 그래요?
아, 아, 아직이만 해봐라, 진짜.
<laughs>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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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한번, 네, 고맙습니다.
자, 가보자, 가보자.
울고 왔다 울고 가는
우리 사장님 한복을 곱게 입으신 누님이 사모님이시구나.
여기, 여기. 사모님, 청년이 급디다 예쁜 아가씨가 한복 입고 차를 준다던데 사실인가요?
예, 맞아요.
어, 저희도 쌍화차 두 잔 시킬 테니까 그 예쁜 한복 입은 아가씨를 좀 볼 수 있을까요?
예, 앉으세요.
안 줄까요? <laughs>
진짜.
우리가, 우리가 지금 영화 속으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, 진짜.
이거 살려야 되겠다. 이거 괜찮아, 진짜.
야, 여기 설탕이 다 거리로.
오, 설탕 봐봐.
<laughs>
야, 왜, 뭐 눌어설탕이야.
어, 아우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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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와.
아이고, 자, 아, 쌍화차 잔 자체가 아주.
와. 이렇게 뜨거운데 굴려서 이렇게 노른자만 이렇게 딱 떠가지고.
아이고,
뜨거워. 헉! 왜, 왜?
어디, 어디 가봤냐? 어디 가, 쑥 내 들어가면서?
<laughs>
몰라, 몰라. 쑥 들어가면서 나도 모르게.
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음.
<laughs> 옛날 어른들이 이걸 먹는 이유가 있구만. 오만 가지가 다 들어있구만.
아니, 근데 이게 진짜 영양탕 한 그릇을 먹는 느낌이야. 그렇지 않아요? 진짜 맛있네요. 예.
이거 먹으러 많이 오세요.
어, 진짜.
외국분들도 이거 들리셔서 가던데.
음.
우선 책이 돈이 가냐들 엄마 그 가냐들 맛있다고.
One more. 야. 우리, 우리 또 올게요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가요.
<laughs>
룰라, 룰라.
감사합니다.
아무 생각 없이 멍하다가도 어느샌가 문득 네가 떠올라.
오! 우와. 우와.
야, 이 시간에 잘 왔네. 와, 어.
오!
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안 봤으면 어쩔 뻔. 너무 멋있는데? 여긴 진짜 야경이 훨씬 더 멋있겠다.
그래서 팔삼타워 꼭 가봐야 된다는 그 말이구나.
어머머, 들어간다. 어머, 달 들어간다. 달 들어간다. 아니, 해 들어간다. 우리 이제 대구 여행도 오늘 여기서 마무리인가?
오케이.
오빠 오늘 어땠어요?
우리가 지금 급하게 또 하- 대구를 소개했지만은 시간을 여유를 두고 온다면 참 기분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.
응. 어, 네.
어.
언제 아이들을 데리고 대구 여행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일박 이일짜리 코스로 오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. 대구의 특별한 여행 해보시오.
대구로 오세요. 대구 너무 좋아요.
아, 거기 나와? 어.
아, 내가 나오지.
같이 나오게.
음. <laughs>